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죠? 오늘 시편 산책, 오늘은 시편 135편입니다. 전체가 21절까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하나님의 전정에 섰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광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께서 무릇 기뻐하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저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징조와 기사를 보내사 바로와 그 모든 신복에게 임하게 하셨도다. 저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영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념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 종들을 긍휼히 여기시리로다. 열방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수공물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 입에는 아무 지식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거하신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15편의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120편부터 134편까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시리즈가 끝난 후 시편 135편과 136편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35편은 한마디로 찬양시입니다. 1절 시작부터 할렐루야, 마지막에도 할렐루야로 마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시편은 누가 지었는지 언제 썼는지 알 수 없지만 다만 시인은 성경과 성경의 역사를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분명합니다. 시편 135편은 이게 아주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1절부터 3절까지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명령이 나오는데 이게 전체를 끌고 가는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찬양할 이유가 4절부터 7절까지 나타나옵니다. 그리고 8절부터 14절까지는 다시 하나님이 출애굽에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역사를 통하여 가나안 땅을 주셨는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찬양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15절부터 18절까지는 이런 맥락과 비교하면서 우상이 얼마나 헛된 것이냐라고 얘기한 후에 다시 19절부터 모든 사람을 초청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1절부터 3절까지 보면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 이름을 찬양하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 찬양에 초청하는 그 대상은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그 뜰에 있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 또 뭐 직분자들, 제사장들을 포함한 모든 예배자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섬기는 모든 자들에게도 동일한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3절 보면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이름이 우리 아름다우니 그 이름을 찬양하라. 사실 여러분, 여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는 하나님은 선하다는 것이에요. 물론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 보면 우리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막 속상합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고 헌신하고 믿음대로 삶을 살아가는데도 일이 꼬일 대로 꼬이고 잘 풀리지 않습니다. 자녀들이 속을 새기기도 하고 잘 나가던 비즈니스 갑자기 그냥 문제가 생기고 건강에도 무너지고 이런 일들이 막 생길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런 중에도 하나님은 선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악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인생의 큰 그림을 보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자, 곧 그 뜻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로마서 8장 28절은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선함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만사형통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모든 조각을 다 합쳐서 내 실수, 내 넘어짐, 뭐 나의 어떤 모든 것들을 다 합쳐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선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면 1절부터 3절까지 보면 특별히 이제 3절에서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리고 마지막에도 여러분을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절 그 초반부에는 찬송을 할랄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주로 노래로 찬양할 때 할렐루야 할랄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후반부에 사용한 이 찬양이라는 단어는 자마르라는 단어입니다. 이 히브리어 말은 손가락으로 현을 튕길 때 튕긴다, 만진다, 뭐 이렇게 연주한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래와 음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래서 시편 여러 곳에서 보는 모든 악기와 손뼉과 악기를 다 동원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이렇게 초청을 한 후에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4절부터 7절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4절을 보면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유를 선택해 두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이스라엘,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선택하셨음이로다. 여기에 특별한 소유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 이제 세굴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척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에 사용되어 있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한 소유로 구별하셨습니다. 선택된 백성이라는 말은 맞습니다. 자, 그렇지만 선택된 백성들에게는 특별한 의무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온 세상을 위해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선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개돼지로 여기고 함부로 여기고 아무리 살인을 저질러도 우리는 선택된 백성이니까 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을 잘 섬기고 돕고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들을 섬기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선민의식은 그런 것입니다. 선민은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선민은 섬기라고 하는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도 주시고 또 제사 방법도 가르치고 그 민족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온 것입니다. 다른 민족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아니요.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보다 약합니다. 연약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셨습니다. 그 전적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잘못된 선민의식을 갖고 살면 교만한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보세요.
가자에 있는 사람들을 75년 동안 가둬놓고 하늘 뚫어놓은, 사실 하늘만 열려있는 감옥이죠. 거기서 사람들을 무차별로 죽이고 있습니다. 웨스트뱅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의 사람 집을 빼앗고 그들을 죽이고 강간하고 살인하고 어린아이들에게 총구를 들이대서 죽이고 이런 남의 집에 가서 도둑질한 것을 마치 자랑스럽게 사진에 올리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SNS 때문에 다 밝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죠. 그러나 그들 안에 있는 잘못된 선민의식, 시온주의라고 하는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사실은 성경과는 무관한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지혜가 필요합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그 예루살렘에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이 신앙과 상관없이 종교와 상관없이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랑받고 인권을 존중받으며 살아가는 그 땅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로 말씀으로 인도하고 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서 섬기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한 것입니다. 그럼 5절을 보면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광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보다 높으시도다. 이 원문에는 원래 키라고 하는 왜냐하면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로 시작하는데요. 5절을 히브리어 말로 그대로 직역을 하면 왜냐하면 나는 정말 잘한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신들보다 뛰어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찬양의 주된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한 것도 있고 하나님이 온 땅에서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다라고 하는 데에 있습니다. 6절과 7절에서는 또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찬양의 이유 중에서 창조에 대한 감사가 먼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출애굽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해서 감사하라고 8절부터 14절까지 얘기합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 기후에서 날씨를 조정하는 것은 신들의 능력 가운데 가장 중요한 능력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로를 멈추게 한다고 얘기합니다. 열왕기상 17장을 보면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고 이슬이 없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이에요. 시인은 보면 하나님의 날씨 조정, 그러니까 안개, 비, 번개, 바람이라는 네 가지를 언급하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통치한다는 것이에요. 좀 그렇다면 우리가 어느 날은 아, 참 좋은 날씨, 나쁜 날씨라고 구분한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모르고 하는 것이죠. 모르고 판단하는 것이죠. 우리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지 모든 것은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창조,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8절부터 14절까지 보면 출애굽의 역사를 회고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의 기적을 8절과 9절 얘기하는데요. 사실 이제 창조의 지평 6절 7절에서 쭉 이제 역사의 지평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집트를 벌하심에서 야훼의 정말 역사적인 주권을 드러냅니다. 8절에서 언급된 야훼께서 애굽에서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다 치셨다. 이집트의 결정타를 준 사건입니다. 그리고 9절에는 표적과 징조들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사실 하나님은 정말 자연의 주권자, 모든 요소의 지배자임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12절까지는 가나안 정복을 얘기하는데요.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신 왕 중 아모리인의 왕 시혼, 바산 왕 옥이 대표적입니다. 광야를 나와 사실 가나안에 들어가서 여리고를 시작해서 여러 성읍과 그들의 왕을 치신 일은 여호수아서 6장 11장, 12장에 나오고요. 12장에는 이때 그 멸망한 왕의 31명의 왕의 목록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간단하게 요약을 합니다. 하나님의 가나안 땅의 모든 국왕을 치신 일로 요약합니다. 11장 첫 번째 보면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은 요단 동편 국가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모든 국왕들은 요단 서쪽의 왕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정리하게 하신 것이 그들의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13절 14절에 기억하고 찬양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15절에 느닷없이 18절까지 우상은 허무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에 있던 모든 그 민족들이 사실은 우상으로 또 악으로 충만해졌기 때문에, 악이 관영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에 들어가 거룩한 땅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15절은 열왕이 섬겼던 우상의 본질을 말하고 있어요. 어떤 우상도 기껏해야 그것을 만든 재료인 은금, 수공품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상들은 입이 있어도 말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으로는 호흡도 없다. 그래서 우상의 입, 눈, 귀, 그 다음에 그 입이라고 하는 네 부분의 언급은 포괄성은 총체적인 숫자인 숫자 4를 얘기합니다. 전적 무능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만든 자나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헛것이라는 것이에요. 이런 우상과 달리 눈과 입과 귀가 코가 있지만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숨쉬지도 못하는 기능은 육체적 기능으로 끝난 것이에요. 영적, 신앙적, 도덕적 면에서 감각은 죽었고 무뎌지고 결국 기능이 망가져서 우상과 같은 최후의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나 의지하는 자가 다 우상과 똑같다라고 18절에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19절부터 21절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 모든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송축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 또 아론의 족속, 레위 족속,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족속은 일반 이스라엘 사람들을 얘기하죠. 아론의 족속은 제사장들이죠. 레위 족속은 일반적인 성전 종사자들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이방인 개종자들을 말합니다. God fear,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에요. 모든 사람 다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권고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21절에 결론적으로 예루살렘에 거하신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을지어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거하시는 여호와는, 여기 거한다라고 하는 단어, 쇼켄이라고 하는 단어는 분사형으로 썼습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거하시고 있다, 시온에서 거하고 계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이라는 지역에 국한해서 존재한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루살렘만 있다, 다른 곳은 하나님 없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천지 바다 모든 깊은 곳에 일을 행하시고 땅끝까지 구름을 일으키고 번개를 일으키신 분이에요. 무소부재, 안 계시는 곳이 없어요. 하늘과 하늘조차 하나님을 머물게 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시인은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지정하고 그곳에 성막 성전을 세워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두고 당신을 경배하도록 명령했기 때문에, 거기서 예배하도록 하셨기 때문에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두 가지로 우리가 삶에 적용을 해보면, 첫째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조건을 찾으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찬송과 감사를 올려드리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실 잊고 사는 것이 너무 많아요. 우리는 매일 1년이면 365일이라는 새로운 날을 받습니다. 매일 똑같은 해가 떠오르는 것 같지만 그것을 365번을 봐요. 달이 있습니다. 별들이 있습니다. 나무가 있습니다. 매일 우리가 무심코 지나가는 거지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빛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또 누릴 수 있도록 하신 것이에요. 우리가 잊고 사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너무 분주해서 정신없이 살았다고 고백하지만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너무 정신없으면 빨리 멈추고 잠시 앉아 숨을 고르고 하나님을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바쁘네요. 하나님 너무 분주하네요. 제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 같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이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을 세어보면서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사실 뭐 겨울이 오면 야, 이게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겨울이 온다는 것은 봄이 가깝다는 것이에요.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이에요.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이클을 통해 새로움을 경험하도록, 지루하지 않도록 새로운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감사할 조건을 찾아서 감사하고 찬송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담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부족하고 연약하고 없다고 얘기하고 좀 소외되고 위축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삼았습니다. 아주 귀한 특별한 존재로 삼으셨어요. 보배로운 백성, treasure possession, 세굴라. 이스라엘 사람들만 세굴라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얼마나 위대합니까? 세상에 어찌 할 수 없는 존재예요. 정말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신명기 26장 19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너희 칭찬과 명예와 영광으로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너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놀랍습니다.
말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하고 성령께 예민하게 삶을 살아가면서 주신 신분에 감사하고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삶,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기뻐하는, 그리고 그분만을 삶에서 주인으로 섬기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그런 탁월한 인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마지막 세대 참 번잡하고 참 여러 가지 사건이 많은 말세지만을 살아가는 이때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시고 주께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옳게 감당하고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이 감사, 매일이 찬양, 매일 매일이 놀라운 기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